너 누구야? 일단 그동안은 지중해에 제가 눈치 보느라고 많이 못 왔었어요, 사실. 예, 많이 못 왔었는데, 안녕하세요, 레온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동안은 제가 눈치가 보여가지고 하이레딘 눈치 때문에 잘 못 왔었는데, 이제 뭐 여기 정, 정, 정키버키 해야 되니까, 어, 작살 내야죠. 따단, 따단, 따. 여기가 잠깐만. 발데스, 하이레딘. 별거 없네. 가자. 지금 하이레딘이 근데 그거잖아요. 하이레딘이 그거 됐는데? 없는, 세력이 있는 거야? 하이레딘이? 있긴 있네. 동맹이에요? <laughs> 야, 하이레딘이 나랑 동맹을 맺다니. 저, 그, 아까 줬던 밴디트 메일인가 그게 아마 최강에 가보실 거예요. 과일님 반칙. <laughs> 뭐 인사해봤자 어차피 또 반칙이라고 할 거니까. 여기. 여기야? 기양. 기다려! 유감스럽게도 도망칠 곳은 없다. <laughs> 베르그스트론, 이제 마지막이로군. 파샤놈, 여하튼 너는 지중해에서 나와 공존할 생각이 없는 듯하군. 둘러싸였습니다. 굉장한 수의 함대예요. 흥, 오합지졸이야. 돌파해라. 건방진 녀석이군. 누굴 깔보고 있는 것인지 알고 있나? 품이 없는, 없군. 모, 모르겠습니다. 도시의 포대를 탈취한 것 같아요. 아, 또 내 여자친구가 구하러 왔네. 크, 여자친구가 두하, 구하러 왔어요. 얘도 뭐, 와, 잘생겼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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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저것은, 으악! 무샤리의 함대 운전시켜라! 이봐, 내 공격 체형은 어떻게 됐지? 상대해줘야지. 와라! 상대해주겠다! 그래, 싸워. 야, 넌 작살났어. 유자차가 살찐다고? 모르겠네. 와, 퍼펙트, 퍼펙트. 이기고 있는 거지? 잘 안 보여요. 저렇게 붙어있을 때는 잘 안 보여가지고 그게 좀 걱정이야. 우리한테 컨디션이 워낙 좋아. 음. 비메리님 리아이요. 우리가 컨디션이 워낙 좋으니까 뭐.
언제 죽는 거요? 어? 언제 죽는 거요? 이 자식이. 유자차 설탕 덩어리라고? 맛있으면 됐지. <laughs> 그런 거 다 따지면 어떻게 살아? 좋았어. 다 작살내. 다 작살내라고. 어디야? 우리, 우리 함대가 뭐야? 어디야? 포, 포, 포로 싸울 거야? 음, 상관없어. 포로 싸워도 돼. 포로 싸워, 그럼. 크, 대박. 와. 작살 나는 거지. 어. 백병전이면 백병전. 다 작살 나는 거지, 뭐. 좋았어. 제독, 우리가 이겼습니다! <laughs> 돈 되게 조금 준다. 쟤네 왜 이렇게 가난해요? 쟤네는 왜 돈을 안 줘? 파샤를 이제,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우리 선원님들 피, 필요하시니까. 세라! 대모임! 어째서 여기에? 대모임 위험하다 들었다. 우리나라 사람들과 전설의 왕 돕기 위해 여기에 왔다. 덕분에 목숨을 부지했어. 모두에게 면목이 없군. <laughs> 대모임, 오르르르르르. 아, 정말 고맙다. 자, 모두 빨리 도망쳐라. 오스만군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예. 왜 그러지? 서둘러라. 가지 않는다. 뭐라고? 나 대모임과 함께 있는다. 무슨 말을 하는 거지? 배에 탄다. 난 아직 일이 남아있어. 위험하니 돌아가라. 대모임 바다의 왕이 된다. 지켜본다. <laughs> 안 된다. 돌아가. 이미 정했다. 파샤 쓰러뜨리면 여기로 돌아와라. 여기에? 그렇다. 왕의 묘에. 왕의 묘? 피라미드를 말하는 건가? 무슨 뜻이지? 가보면 안다. 얘네는 맨날 이러고 다녀. 그 맨날 저 딴짓해. 어, 잠깐만. 얘가 어, 안젤로가 없었구나. 하긴 안젤로도 싸움 잘하는데. 조리해, 조리해. 어, 좋았어. 등록 전투.
파샤군을 몰아내야 되잖아요. 파샤군 몰아내면 되지, 뭐, 까짓거. 일단은 파샤군만 몰아내면 되는 건가요? 조선소에서 수리해. 그러고 나가, 나가, 나가. 좋았어. 그러고 선원도 많이 보충해야죠. 피라밋. 좋았어. 세력치가 삼 올라갔습니다. 장관이로군. 내 질문에 답하거라. 뭐야 또. 그대에게 묻겠다. 사람이잖아, 사람. 안다. 그래, 그 동물은 인간. 질문이 너무 오래되었나. 그럼 하나 더 묻겠다. 이곳에 모두 열두 명의 인간이 있어. 열두 명의 인간? 잠깐만요. 이거 방정식 해야 되나? 열두 명의 인간? 메모장으로 할까요? 지팡이가 두 개, 잠깐만. 열, 잠깐 못 봤는데, 질문을? 질문을 못 봤어요. 질문을 못 봤어. 아, 이거 메모장으로 하려다가 지팡이를 못 봤어요. 아니, 그, 질문을 못 봤어. 아, 이거 질문을 못 봤어요. 이거 질문 혹시 아시는 분 계세요? 잠깐 이거 질문 검색해봐야겠다. 어, 질문을 못 봤어. 아, 잠깐만요. 질문 혹시 아세요? 아, 이거 내가 풀으려고 그랬는데 저 메모장 열다가 질, 질문이 넘어가 버렸어요. 네 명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이거 제가 풀으려고 했는데, 어, 아, 이거 괜히 메모장 꺼냈네. 아, 속상해. 이러면 안 되지. 아, 잠깐만, 이거 검투술로 한번 정, 정렬해가지고 무기를 하나 줄게요. 어, 내가 얘를 안젤로를 엄청, 엄청 좋아했네, 안젤로를. 이렇게 아이템을 빠방해? 마누엘이 싸움 잘하는구나. 마누엘 하나 줄게.
음, 좋았어. 대접해. 선원 모, 모읍시다. 어, 저의 방정식 능력은 나중에, 어, 차후에 대항해시대 쓰리를 한다면은 그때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 이거 되게 아쉽네. 저장해, 저장해. 항로도에서 그리고 파샤군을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있네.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항구가 있는데요. 일단은 여기 가서 작살냅시다. 안녕하세요. 크레양어 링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일단 여기 가서 작살냅시다. 여기 있나? 어? 왜 항구가 있는데 안 나오지? 여기잖아, 항구. 그렇지. 예. 파샤군. 여기에도 제가 들이밀 수 있겠네요. 파샤군 거 다 뺏어야지. 아, 너랑 왜, 이 자식이 건방지게 그러니까 날 왜 건드렸어? 내가 대포를 지금, 어? 네 개씩 싣고 다니는데 지금. 좋았어. 파샤군 작살내는 거 별로 어렵지 않겠네요. 예, 여기 크레타. 야, 도시가 공격해? 이런 건방진. 건방져. 대포 지금 쏟아지는 거 봐라. 작살 나는구만. 그렇지. 항구 도착했으니 빨리 뭔가 먹으러 가자. 도착할 때마다 같은 말이로군, 에밀리오. 왜냐하면 먹는다는 것은 매우 중요해. 찾는 물건? 제일 맛있는 음식. 세계에서 제일 맛있다고 누가 판단하지? 판단을 못하지 않나? 어, 헤스티아의 소스로 만든 요리? 알았어. 나중에, 나중에. 어, 헤스티아의 솥은 안 구할 수도 있겠네요. 예, 어차피 지금 엔딩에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아이템을 뭐 구할 이유가 없죠.
다 뺏어. 좋았어. 가자. 그래, 파샤군이야? 가자! 어, 돈 많이 주는데. 자, 한번 볼까? 어딨냐 또. 크레타 갔다가 여기 이렇게, 이렇게 치면 되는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네 개. 오케이. 크레타부터 갑시다. 파판 구 편은 제가 안 해봤어요. 저는 크레타가 공격해왔어? 저는 파판은 어, 삼, 사, 삼, 사, 육, 칠 편 이렇게, 이렇게밖에 안 해봤어요. 쉽지 뭐. 어, 도시 정복하는 거는 정키버키 하는 건 뭐 어렵지 않죠. 돈으로 밀어붙이자, 돈으로. 그렇지. 가자. 아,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잘 나갈 때 조심해야 되죠. 예, 그리고 지금 연속으로 저, 전투를 여러 번 한 다음이라 혹시 몰라, 혹시 몰라. 아테네, 아테네 갑시다. 여기 맞지? 예, 파이널 판타지요. <laughs> 야, 왜 자꾸 도시가 날 공격하냐? 바람도 그지 같네. 어차피 여기에 그거 있을 거예요. 정박해. 정박하고 싸워. 야, 그냥 여기서 싸워. <laughs> 그렇지. 아, 식량이 남아있잖아. 맞아. 우리 대포랑 선원을 많이 실어가지고. 맞아, 맞아. 조선소에서 수리하고. 그렇지. 안녕하세요. 영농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선원 편성도 기함중시. 어, 괜찮네요. 여관에서 조금 쉬면 좋은데? 한 시, 십 일 정도?
군사 투자 다 합시다. 이게 십 일 정도 쉬면 저 녀석들이 세력을 좀 금방 회복하더라고요. 그게 좀 안 좋긴 한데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죠. 어, 저장. 재수 없으면 돈이 살짝 모자랄 수 있겠는데? 어, 재수 없으면 돈이 살짝 모자랄 수도 있겠어요. 파샤군이 지금 많이 밀려났지. 저거 하나밖에 없어? <laughs> 저기도 하나 있지 않아? 없어? 너 죽었다, 야. 너 이스탄불? 이스탄불 갑시다. 그래, 포격전 하자, 포격전. 나도 환영하는 바야. 아우, 되게 못 맞히네. 좋습니다. 가서, 가서 수리하고 밖으로 나가죠. 이제 이스탄불. 이스탄불도 뭐 금방이지. 끝났네요, 파샤도. 그러게 왜 개겼어? 이스탄불도 나 공격하려나? 어, 비메리오에 불이 붙었어요. 야, 그냥 싸우자. 백병전 하자, 우리. 백병전 합시다, 백병전. <laughs> 크, 얘네 그래도 싸움을 아예 못하진 않네. 싸움을 아예 못하진 않는데요? 거의 비등비등해. 어. 야, 좀 꺼져. 야, 이씨. 그렇지. 일기토 내가 기다렸다, 야. 일기토 기다렸어. 그렇지. 우리 에이스. 아지자 누렛날. <laughs> 아지자 필살기 한번 보여줘. 아지자 필살기. 어허. 어허. 예. 그렇지. 필살기를 안 쓰네요.
기함중시. 들어가자. 계약. 이제 아마 저 녀석이 어디 갈 데가 없을 거예요. 예. 죽는 거지 뭐. 뭐야? 다섯 개나 있어? 배가? 생각보다 많은데? 조선소에서 수리 좀 하고 술집에서 선원 좀 모, 모집할게요. 좋았어. 가자. 혹시 모르니까 저장 한번 합시다. 최근 이곳 흑해에 새 도시가 생겼다고 하더군. 그 도시 이름이 뭔가? 아바즈라나 뭐래나. 아바즈? 처음 듣는군요. 왜 그러나 세라? 베르근스트론 그 도시 데리고 가. <laughs> 내 나라 사람들이 다시 만들고 있다. 네 고향? 그렇군. 흑해라면 여기서 멀지 않으니 지금 출발할까, 세라? 예. 아, 저 된장이요. 이쪽에 있나 보네. 파샤. 파샤하고는 지금 요거 하나밖에 없는 거야? 한번 볼까요? 백, 백. 어, 여기 언제 또 발데스가 들이밀었냐? 저거 진짜. 하이레딘이 여기 또 들이밀었네. <laughs> 와, 이거 하이레딘 이거 어부지리 쩌네, 저거. 어부지리 쩔어. 이 자식들이. 그냥 끝나. 아이, 귀찮게 하지마. 그냥 죽어라, 야. 그렇지. 그냥 죽어, 이 자식아.
어? 내가 져? 그렇지. 아, 힘들었다. 퍼펙트. 어, 죽을 뻔했어. 기양합시다. 어, 쉽지 않네, 이거. 생각보다. 조선소에서 수리 한번 하고. 수리를 안 해도 돼? 아니요. 됐다. 가자. 어, 쟤네, 근데 저기, 뭐야. 아이, 그걸로 싸우자. 포병으로. 그렇지. 아, 한 방에 작살나네. 와. 우리 이거 엄청 세네. 한 방에 그냥 다 작살나는구나. 그렇지. 그러게요. 은근히 끈질기네요. 하나 남은 것 같은데? 와, 이 우리 대포가, 잠깐만, 왜 못 맞춰? 그렇지. 왜 이렇게 못 맞춰? 그렇지. 됐나? 끝이야? 아직 해산 안 했죠? 여기는 백 퍼센트가 됐네. 수리 한번 하고요. 아니야. 저 대포로 싸우는 게 훨씬 쉽더라야. 그렇지. 되게 많네, 얘네. 되게 많네요, 정말. <laughs> 너무 귀찮게. 죽고 싶어요? 어? 죽고 싶어요? 이 자식아? 이 자식이. 좋았어, 퍼펙트. 어, 되게 끈질기게 버티네, 정말. 여기에 도시가 있다는 거잖아요. 저기 한번 가가지고 세란의 그 고향 동네 한번 갑시다.
아바즈. 여기 발전시켜줄게요. 여기가 내 고향. 그래. 세라에게 물어봐도 소용없겠군. 전설이라는 점이 마음에 걸리는군요. 어쩌면 그들의 시조는 인도양 주변의 출신이었을지도 모르겠어요. 어, 뭐를 준비하라고? 선창 다섯 개 정도의 대포? 이거 뭐 투자도 안 되네요. <laughs> 투자도 안 돼. 안녕하세요. 트래픽 익님 어서오세요. 옥탑 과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잠깐, 파샤군이 근데 왜 멸망하지 않죠? 왜 멸망하지 않는 거야? 얘네가 갈 데가 없는데 지금. 지금 거의 엔딩인데 나중에 언제요? <laughs> 지금 거의 엔딩 아니에요? 파샤군 어디 갔어? 야, 여기다 이 퍼센트 들이미는 거야? 어떻게 들이밀었지 저기? 웃기고 있네. 웃기고 있네. 남서쪽? 가자. 무슨 일이 일어나? 작살 내는 거지. 그렇지. 만만치 않아. 어, 우리도 맞았어요. <clears throat> 아테네에 들어가서 좀 해야겠다. 되게 귀찮게 하네, 저 파샤군이. 정말. 이 자식들이 건방지게. 선원도 모집합시다. 좋아. 좋아. 기함중시.
아까 파샤군이 여기에다가 크레타에다가 살짝 들이밀어놨더라고요. 그리고 저기에 하나 남았구나. 저쪽에 마지막 남은 저, 저, 저 본거지를 작살 내러 갑시다. 아우, 진짜 느려. 느려! 자, 파샤군을 작살 냅시다. 파샤군이 진짜 은근히 되게 끈질기다. 여기 하나 남았죠? 지중해를 그동안 너무 안 왔어. 그 하이레딘 눈치 보느라고. 웃기고 있네. 가자. 작살 내자. 그렇지. 이게 처음에는 그걸로 했었는데, 어, 이게 되게 편하네요. 포격전이 오히려 더 편하네, 진짜. 포격전이 좋구나. 좋아, 파샤 몰아내.